합리적인 쇼핑은 해치와 함께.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해치 대쉬보드 흡착식 거치대 PHDS-M입니다. 먼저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치대 부분이 있고 다른 비닐 안에 홀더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핸드폰 홀더 뒷면 나사를 분리해 주시고 그러신 다음에 거치대 홀더 부분을 거치대 바디 부분에 장착을 하시기 전에 먼저 나사 부분을 이렇게 안쪽에 넣어주시고 강하게 힘을 주셔서 결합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나사를 조여주시면 거치대 조립은 끝입니다. 그러신 다음에 거치대를 설치하실 적절한 위치에 놓아주시고 뭐 한 이쯤이 좋겠네요. 송풍구는 막지 않으면서도 빌트인 모니터를 가리지 않는 위치가 자리가 잡혔으면 흡착컵 부분의 비닐 커버를 벗기신 후 장착을 하신 뒤에 꼭꼭 눌러주시고 뒤에 있는 서커 조임 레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겠네요.
그러면은 아주 강하게 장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아래 높이 조절하는 부분은 더 조여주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핸드폰 홀더 부분의 스크래치 방지 비닐을 벗겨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휴대폰을 한 손으로 거치해주시고 누르면 자동 잠금 장치로 자동 고정됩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 편리하게 거치 및 탈착이 되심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 손으로 올려두면 자동으로 잠기고 한 손으로 탈착 가능합니다.